자, 이제 주니엘 옷 사주러 갈게요. 최근에 뭐든 잘 사주는 돼지 오빠 오늘 주니엘 편 예쁜 할부요? 820개월. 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 야, 선우야, 티셔츠 하나만 갖다 줘.
선우 씨 옷이라 그래.
선우 씨가 뭐야, 씨.
선우 씨.
아, 얘 지금 사막 갔어.
사막? 왜? 왜 사막? 안녕하세요.
왔어? 야, 고기 한 점 먹어. 야, 사막에서 나온 거야? 야, 너 가야 돼? 얼마예요? 아, 95,000원. 할부 되나요? 360개월 할부. 안녕히 계세요. 네. 자, 이제 주니엘 옷 사주러 갈게요. 그건 약간 네 스타일이네. 야, 이거 어때? 하나 사서 옷을 갈아입자.
그럼 이거 지금 바지에 입을 수 있고.
오케이. 그거 좋다.
이건 내가 집에 가서 입을게.
아니, 다 사준다고는 안 했는데?
왜? 부담 안 준다면서. 부담 안 준다면서.
그렇지. 가져와, 그러면. 아니, 오늘 다 해서 얼마였어요?
19만 6천 원?
와, 우리 회장님께서 수수료 포함해가지고 옷값. 와, 니에야. 너무 이쁘다. 너 오늘 이렇게 나온 것 같아. 야, 이런 게 약간 사주는 기쁨이야. 뒤에 한번 돌아봐봐. <laughs> 야, 뭔가 되게 뿌듯하다. 야.
아?
이쯤에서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너한텐 난 뭐야?
아. 좋은 오빠.
그래?
가족품.
사람들이 지갑이라고 생각한다는데. 96만 4,800원?
아, 반지 자랑하고 찍어야지. 목걸이도 자랑해야지. 아니지, 아니지. 절대 지갑은 아니지.
그러면은 오늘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향수 정도 사주는 걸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오.
야, 오빠 이거 신발 이쁘지?
응.
오늘 처음 신은 거거든? 우리나라에 없는 거야. 미국에서도 이거 줄 서서 기다린 거래.
진짜? 나도 이거 사줘, 오빠.
뭐야? 아니야, 직원분이 바뀌셨네?
아, 그만두셨어요.
아, 저 혹시 아세요, 그러면? 저 최군, 아, 다행이다. 왜냐면, 아, 얘기 들으셨죠? 그 인수인계 받으셨죠?
향 좋다.
야, 온 김에 언더웨어도 마음에 들면, 뭐?
그래? 그래?
아, 그래. 아, 너 언더웨어는 안 되겠다.
왜?
너네 회사한테 허락 맡아야겠다.
왜? 그럼 잠옷 사줄래?
얘 혼날 수도 있어요, 솔직히. 어?
그럼 잠옷 사줄래?
잠옷이 있었네요? 그럼 진짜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응!
딱 말해.
예쁘잖아, 봐봐. 이거 잠옷으로 입는다 생각해봐.
대박. 향수 할래, 그냥?
근데?
향수 사줄까?
아니야, 향수는 없어도 될 것 같아.
아, 그래?
응. 나도 안 쓸 건데 받진 않아.
할부를 할까요?
할부요? 820개월이요. 15만 8천 원에 잠옷을 뭐든 잘 사주는 돼지 오빠 진행합니다. 야, 그러면 나 오늘 여러분들 다 해서 얼마 썼어요? 150? 와, 별풍선 2만 개네. 아까도 제가 일부러 팔찌 120만 원 나온 거 보고 빼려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잖아요. 안 이쁘다고 해달라고. 근데 여러분들이 주니엘이 채팅창 보고 있는데 거기서 다 이쁘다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덕분에 샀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킨 대로 산 거니까 여러분들이 책임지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 실방은 여러분들 새벽 5시 열어서, 예, 방종은
안녕, 안녕. 여러분, 감사해요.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천천히 해, 천천히. 팔찌에 걸렸다. 워낙 팔찌가 많아서.
오빠 또 이제 이런 방송할 때 언제든지 불러.